피라미드 구조에서 상층 부분이 귀족 집단이고 중간이 중산층이고요. 아래가 바로 서민층이고 노동자가 서민층의 포진이 됩니다. 에, 제가 이렇게 좀 적나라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지금은 필요합니다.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잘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확하게 표현을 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또 내가 노동자층에 속하는 사람들은 섭섭할 수도 있는데 이게 좀 알아야만 됩니다. 노동자든 국회의원이든 내 역할이 뭐고 나의 본분이 뭔지, 그리고 또 나의 현주소가 어디에 있는지. 음,
어, 계층들이 나뉘는 것을 보면 어떤 변하지 않는 질서가 있는 것인지.
음, 음. 이렇게 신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이 변하지 않는 질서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신디자이너가 질문을 했는데, 자연의 질서, 우주의 질서에는 각자 신분이 있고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게 달라. 사람마다 이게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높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낮은 사람이 있는데 귀천이 있는 것이 아니고 역할이 다르게 태어났다라는 얘기죠. 예컨대 태어날 때 어떤 사람은 아이큐가 굉장히 높고 어떤 사람은 조금 좀 모자르게 태어나고, 이게 이유가 있는 거죠. 각자가 해야 될 일이, 어떤 사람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지금 어려운 일을 해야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밑에서 수족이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귀천이 있는 것이 아니고 각자 가지고 온 역할이 다르다. 그 부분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평등이라는 것은 에, 누구든지 똑같이 뭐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게 해준, 해주면 이게 평등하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일이 고난이도의 일, 고질량의 일을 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쵸? 예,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는 미션을 큰 거를 줘야만 되고, 이 사람들이 소비하는 비용, 자금도 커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더 많은 급여나 비용이 지급이 될 수가 있는데, 반면에 단순한 일을 하는 사람은 소비되는 부분에 있어서 비용이 적습니다. 음, 또 하는 일의 성격도 그렇고, 그럴 때는 또 덜 지급이 될 수 있는 거고, 이게 일의 질량에 따라서 배분이 되는데 사람마다 달리 배분이 되는 것을 불공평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평등은 각자의 역량과 또 각자의 역할에 따라서 다르게 평가되고 지급되고 또 다르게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 이것이 평등입니다. 그러니까 평등의 개념을 이제는 바꿔야지 돼요. 예컨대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누구 아들이 뭐 오십억으로 퇴직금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어, 그게 또 무죄로 나왔, <laughs> 무죄라고 하는데 국민이 그거 이해할 수 있어요? 어, 국민은 설명을 지금 하지 못해요. 어? 뭔가 어, 정말 이상하다 그러면서 많은 어, 의혹을 제기하고 정말 납득할 수 없어서 국민이 비난합니다. 어, 만일에 육 년 동안 근무해서 오십억을 받았는데 오십억을 받을 만한 미래 가치 있는 일을 했을 때 오십억을 받았음에도 국민들이 화를 내고 비난할 수 있을까? 또 받았잖아요. 그 받았는데 그 받은 돈을 또 국민을 위해서 이게 미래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하기 위해서 그 돈이 지금 쓰여질 거라는 게 예정이 되어 있으면, 응? 국민이 과연 이렇게 비난할 수 있을까? 불공평한 거는 이제 이런 개념에서 국민들이 화를 내고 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은 국민의 에너지예요. 이 돈이 국민으로부터 나온 돈이지, 이제 뭐 국회의원들이 노동을 하거나 지금 그 사람들이 노동을 하지는 않잖아요. 세멘트 개는 게 누구야? 노동자들이지. 그런데 돈이 형성이 되는 에너지가 이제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노동을 해서 형성이 됐는데, 음, 그거의 주인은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국민이 아 그러냐 이렇게 반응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이게 지금 이게 민주당이라든가 국민의힘 어느 일방의 입장에서 봐서는 안 되고, 국민이 노동을 해야지 이게 달러가 모이고 돈이 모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한 역할을 했으면 아무도 거기, 거기에 대해서 토를 못 달아요. <laughs> 그 예컨대 국민한테 많은 미래의 어떤 창조를 해서 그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어떤 작품을 형성을 했는데 그 대가로 오십억을 받았고, 어, 그럼 국민이 아무 소리도 못하지. 또 미래 연구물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 돈이 쓰여질 돈인데 그것을 내가 잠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또 국민이 또 아무 소리를 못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만큼의 역할이 없었는데 그것을 그 사람한테 갔을 때 국민은 이제 화가 나고 난리가 나는 거지. 근데 이제 설명을 잘 못해, 국민들이. 그렇지만 본능적으로 화가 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등은 각자 다른 역할, 예컨대 누구는 많은 돈을 써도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누구는 역할이 없으니 오십억을 쓰면 아깝고 이런 거지. 그게 평등한 거지. 그러니까 이 삼 차원 세계에 오면서 역할은 달리 주어졌고 또 신분도 달리 주어지는 측면이 있죠. 음, 똑같진 않다라는 얘기죠. 음, 똑같진 않고 대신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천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노력을 하고 생각의 질을 이렇게 우리가 확장을 해가면 우리의 환경이 계속 좋은 환경으로 변화되는 거니까 불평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음. 피라미드가 각 계층이 있잖아요. 그 계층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내가 예컨대 저기 상층에 중앙이 귀족 계급에 있다 해도 역할을 못하면 저 밑으로 또 떨어지는 거고, 내가 또 밑에 있다가 나의 생각을 잘 이렇게 노력을 해서 상승을 시키면 그 분야에서 또 최고가 되는 거고, 어, 운동을 해서 축구를 잘해서 최고가 됐다. 그럼 대통령하고도 같이 이렇게 하잖아요. 어, 비티에스도 대통령보다 더 인기가 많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불평을 할 수 있는 그 조건은 아니라는 거지.